근데 솔직히 될지 잘 모르겠네. <laughs> 안 될 것 같기도 하고. 까비. 에바잔스. 개 같은 게임, 씨. 엔디미온 되나? 잠깐만, 엔디미온 개수 한번 볼까? 컵 오브 에이스 넣고 엔디미온 한다? 근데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해. 이거 노멀이냐? 아니 미친, 이것도 레어야! 조용. 가자. <laughs> 아, 에, 컷! 죽어! 빵! <laughs> 해야겠지? <laughs> 모르겠다. <laughs> 어이가 없네 진짜. 마기스테르 세팅, 통알 특수하고 하고 통알 써서 마기스테르 가져오고. 근데 이거 엔디미온 카드 가져오는 거라 가지고 쌓고, 그 다음에 일소 엘렉 갈기고 해도 되겠는데요 이거? 엘렉 갈기고 생각해도 될 듯? 포형케어요? 아 그렇네, 나 저거 안 켰네. <laughs> 절대 안 하지. 아스트로 특소, 창성. 와, 라보 미쳤다. 왼손 키고 셀레네. 아니 얘 심지어 대각마코임. <laughs> 어이가 없네.
여기서 라보 효과 7개. 아, 어차피 그거 할 거니까 여기서 쓰고 마기 임프레스 임프레스 세팅 펜소 창성. 리얼 갓카드 맞는 듯. 카운터요? 그 주사위로 셉니다. 보텍스 마려운 자리인데. 네, 보통 그래서 막 10 넘어가는 거는 그래서 주사위 2개 써요. 오! 어! 가자. <laughs> 귀엽네. 뭐 더 뽑을 건 없죠. 사실 맘 같아선 전넷으로 액트도 보고 싶긴 한데. 진행. 아, <laughs> 아이쿠 저런. 뭔 근무치요. 그러게요. 엔디 미러전인 듯. 막어. 기랑은 근데 원래 케어 돼요, 얘네는. 근데 명결파 기랑이 케어가 됨 지금. 와, 링크르베리 얘 이겨. 링크르베리 얘 잡음. 뭔 마력의 족쇄요. 나가. 아니 나도 힘들어요. 씨, 필드에 링크르벨 나온 거 못 봤어? <laughs> 재밌네. 뒷면 나오면은 지면 돼. 이거 생통알 갈기고 서번트 먼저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은데. 그렇죠. 제가 요즘 이제 또 팩강원이 미쳤기 때문에 저한테 맡기면 이제 행복해질 수 있다. 뭐야, 아우씨, 펜소할 뻔. 아, 자카리 못 찾네. 쓰고 자카리 되고 로스케일이 아스트로가 있어가지고. 카헌? 웬 카헌? 아니 뭔 카헌이요? 개꿀? 안 써도 되긴 하는데 어차피 이 둘로 비온펜 낼 거라서, 아니 엘렉트럼 낼 거라서. 임프레스가 맞다. 임프레스 넣고 창성 세팅. 그냥 이쯤 되면 없다고 생각하고 임프레스 가져오고. 이게 자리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. <laughs> 써야 됨. 3펜소 내리면 되는데 뭐. 아, 마스카 뽑고 싶어. 마스카가 너무 뽑고 싶다. 이렇게 하면 되잖아. 보텍스 내고 마기스테르로 창성. 오케이. 1, 2, 3, 4, 5, 6, 7. 7 permission. 굳이 안 넣는 게 낫겠다 싶음. 매직 부스터 지금 쓰고. 두 개. 아니 이걸 돌파할 생각을 하네 근데. <laughs> 어이가 없네. 아니 되겠냐 임마?
비서스 있어도 안 된답니다. 몬스터 permission만 4개예요 지금. 창성 거치면. 창성이나 세레네 거치면. 아니 스케어클로로 앤디를 뚫으려 그러네? 뭐냐? 제정신이야? 어이가 없네. 증지드로우 먼저 딱!
안녕하세요.
와, 씨, 컵 오브 에이스로 우라라 드로우 했나봐. 미친 진짜. 아, 진짜 개같네.